자, 오늘은 하늘아리님 시즌5 일반 시즌 캐릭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동 속도가 일단 미쳤어요. 이거는 거의 내가 성소 먹었을 때 나오는 속도랄까? 이게 지금 이동 속도가 얼마입니까? 1300. 야, 미쳤다. 아, 이런 캐릭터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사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해도 안 죽을 정도는 몇 강인가요? <laughs> 감정부터 2강만 갑시다. 와, 근데 배율 올라가는 거 봐. 생명력이 600% 올라가. 자, 하늘아리님 캐릭터 사냥 시작해보겠습니다. 토굴이 무지하게 많아요. 카오스, 원소저항, 반격, 파문, 안개토템, 진리. 와, 딜 올라가는 거 봐. <laughs> 미쳤다. 이거 혼자 언디셈버 2 하고 있었어. 와. <laughs> 뭐 일단은 캐릭터는 안 보이는데요. 이거 다 깰 것 같은데? 저는 이거 한 번도 깬 적 없는데. 아니에요. 이거 시즌 캐릭터예요. 다들 오해하실 텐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시즌 캐릭터입니다. 지금 스펙이 어마어마해서 오해할 만한데, 근데 하늘아리님은 늘 이랬습니다. 어떤 시즌을 가도 늘 1등을 씹어먹었기 때문에. 와, 범위가 미쳤다 진짜. 와, 다 깼어. 시간이 남는 거 처음 보네. 일단 기본적으로 피가 안 달아요. 아, 챔피언 나오면 쫄지 말고 이동기 쓰고 바로 공격치래요. 너 새끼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뭐야? 챔피언 어디 갔어? 우와, 챔피언! <laughs> 챔피언 얼굴도 못 봤어. 와, 진짜 진짜 살벌한 캐릭터입니다. 거의 약간 제 느낌이 뭐냐면은 영강화된 일반 맵 그거 약간 도는 기분이에요. 그냥 아니 이거 한편으로 약간 재미없다고 생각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비현실적으로 세가지고. 자, 그러면은 이건 어디까지나 이런 어마어마한 캐릭터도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 빌드를 그대로 따라가 했다가는 똑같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실시간 방송할 때 오셔갖고 물어보시기도 하고 정보를 좀 많이 얻어가시면서 하시면 본인한테 맞는 빌드를 아마 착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 제일 궁금한 스킬판부터 한번 구경하면요. 서리강타 원천으로 각인, 그리고 투혼 원천, 그리고 광역피해 원천, 굳건한 의지 근원, 물리피해 전환, 용사의 그림자 원천, 대접근 근원, 이렇게 6가지 쓰고 있고요. 다른 토굴 스킬들은 엄청 많아요. 지금 환영도끼에다가 번개피해 달아갖고 방어도 감쇄까지 달아서 쓰시기도 하고 반격을 쓰시기도 하고요. 다음으로는 안개토템 진리로 해서 오라로 바꾼 다음에 쓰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카오스 저항의 문장, 원소 저항의 문장 쓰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호의 장막과 타격의 문장 이렇게도 쓰고 있습니다. 방패돌격 진리에서 이동기로 쓰고 계시고, 그리고 도발의 함성 피격시에 걸어놨고, 피격시 또한 강인한 재생력도 걸어놨어요. 공격 강화 스킬로는 투사의 분노 원천 강화해서 강화 스킬 때 토템 발동하는 걸 걸어서 약화 토템까지 쓰고 있습니다. 룬판이 아직 꽉꽉 차 있고요.
그리고 장비를 보여드리면 거의 엄청 화려합니다. 지금 이 캐릭터 다시 말씀드리지만 스탠다드 아니에요. 시즌입니다. 시즌. 방패부터 보여드리면 범선, 유물 범선 끼고 계시고요. 그리고 히라, 초월한 히라의 부적에다가 초토화랑 피해 증폭 박으셨고, 그 다음에 화합의 둘레에다가 검은 화약과 몰아치는 분진 달아놓으셨고, 그 다음에 초월한 카스토르 굴절에다가 물피증이랑 그리고 움트리는 기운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도구랑의 황금 반지에다가 피해 증폭, 숙련된 장인 달아놨고요. 그리고 하마리 실록 이번에 새로 나온 유물이죠. 여기에다가도 피해 증폭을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초월한 최초의 귀환자 유물에다가는 피해 증폭을 박아놨고요. 회에다가는 현란한 공격을 박아놨습니다. 여기까지가 유물이고요. 유물이 8개가 총 차고 있고 나머지 3개가 제작 장비고, 셉터 같은 경우는 피해가 2432에서 3840까지고 힘 500 이상일 경우에 피해 증폭, 공격 및 주문 피해, 여기에 크랩 적중도, 그리고 속도 치명타 피해, 장비 치명도, 공격 및 주문 피해에다가 물리 크랩 프랩까지, 그리고 공격 및 주문 피해에다가 적중시 카오스 피해랑 장비 치명도까지 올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투구에다가는 권능을 3가지 붙여가지고 강화 스킬룬 쿨타임 속도와 강화 스킬룬 효과, 치명타 피해, 그리고 공격 강화 스킬룬 지속 효과까지 해놨고요. 여기에다 예리함 효과와 적중도까지 크래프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원소 저항력과 능력치까지 올렸고 피해 13.5% 증폭. <laughs> 그리고 신발은 타격 피해, 광역 피해, 이동속도 상승, 그리고 공격 강화 스킬룬 효과랑 적중도, 받는 피해 감폭까지 달아놓고 압도와 피해 크래프팅까지 달아놨습니다. 생명력 23에 처치 생명력 달아놨고요. 와, 여기서 이동속도 53이나 올라가네. 그리고 이동 스킬 사용하면 치명타 피해 올라가고 엄청납니다. 엄청나. 현재 별의 아이는 4포인트로 지금 강경함 효과와 강경함 효과 증폭, 그리고 회피 방어도, 받는 약화 스킬 효과 감소까지 돼 있고요. 그리고 all skill은 627, 565, 526입니다. 라크리마를 보여드리면 하말 쓰고 계시고요. 금빛 테너미로 광역 범위하고 화염 상태 이상인 적에게 피해 증폭을 챙겼고요. 화염 이상 상태인 적에게 치명타 피해가 붙네요. 여기에 순리 투구를 꼈고요. 그 다음에 카프리 심장까지 이렇게 3개를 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명력은 일반 지금 보이는 건 3만인데 아마 카오스 던전 들어가면은 더 올라가겠죠. 이 다음은 부적 잠깐 보여드릴게요. 부적은 혼돈의 별 9tier 쓰고 있고 피해 치명도 치명타 피해, 그리고 일본업으로는 치명타 피해, 전설로는 물력 효과 해놨고요. 알리사 보레알 카스토르 전설 2개씩 집어넣어서 48%까지 챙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리사의 화평 타격 피해 올려놓으셨고, 치치극, 치치극의 극대화 확률, 치치 피해 타격 피해, 치치극의 극대화 확률, 피치극의 타격 피해, 그리고 치치극의 극대화 확률 이렇게 구해놓으셨습니다. 부적이 거의 뭐 엔드 컨텐츠라 쉽지 않을 텐데요. 저런 걸 목표로 한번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간단하게 조디악 쭉 한번 조금 빨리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디악은 아프로스로 위로 찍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조디악은 삼림으로 위에 줄 찍고 밑에 날렵한 투척까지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서는 바위를 가서 중간줄 물약상인까지 가고 요상한 물약까지 갔고요. 아, 이게 강화 물약 풀로 써서 이게 나을 것 같아서 물약으로 왔다네요. 일반 강화 물약을 많이 안 먹는 사람은 다른 거 찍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4단계에서는 물리피해부터 물질적 강화까지 찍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ip사귀에서는 광역피해에서 공허한 감각, 초월적인 공격까지 찍어 놨고요. 그 다음에 5단계 무지개에서는 현란한 공격까지 찍어서 치명타 확률 챙겼고요. 그 다음에 섬광에서 근력 폭발까지 찍어놨습니다. 이쯤 되면은 아마 전문화 첫 번째가 열릴 건데요. 망치에서 고향까지 찍고 밑에 강타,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기백까지 찍어놨습니다. 아, 참고로 속도가 충족되면은 광역 증폭으로 가도 된다. 여기 지금 속도 찍어 놓으셨잖아요. 이게 만약에 해결되면 요 권역으로 가도 된다. 그런 말입니다. 온 김에 전문화 3개 다 가볼게요. 두 번째 분노에서는 필격까지 찍어 놓으셨고 밑에 피해 증폭까지 찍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문화 3단계에서는 적중시 생명력 흡수와 피해 증폭, 그리고 오른쪽으로 광역 피해 증폭까지 올려 놓으셨어요. 계속 가서 6번 가보면은 6번 조디악에서는 숨결에서 초토화까지 찍어 놓으셨고, 그 밑에 트라이에서는 방패 전문가까지 찍어 놨습니다. 범선을 차서 저걸 찍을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7번에서는 먼지에서 타격 피해 시작으로 사막화까지 찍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거미에서는 물리 피해에서 확인사살까지, 그리고 냉기 피해에서 차가운 응시까지 찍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구더기에선 조화의 힘이랑 나머지 생명력에서는 강자의 의지, 지식의 장, 그리고 신속한 길까지 다 찍어 놓으셨어요. 스탯이 500이 넘으니까. 그 다음 8번에서는 여기 양치기에서 생명력 하나 찍었고, 그 다음에 역병에서는 냉기 피해부터 해서 춘행피까지 여기서 챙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9번에서는 가시노드로 해서 강화 물약 쿨타임 회복 속도에서 신성한 제조까지, 현재 강화 물약을 먹기 위해서 이거를 찍어 놨습니다. 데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다른 걸 찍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조디악은 알아봤고요. 그리고 제가 몇 가지 하늘아리님께 여쭤봤는데요. 첫 번째로 이번 시즌에 서리강타를 선택한 이유를 한번 물어봤는데, 하늘아리님이 이번 시즌은 기운 적출 너프로 인해서 상태 이상 발생이 어렵게 변해서 사냥의 난이도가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해결 방법을 찾던 중에 유튜버 인생은 솔로잉님이 하시는 데드리프터 캐릭 영상을 보고 참고해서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서리강타의 장점과 단점을 짧게 여쭤봤는데요. 서리강타의 장점으로는 잡몹 사냥 시에 스킬룬의 원천 각성에 따라서 빙결이 폭발로 인해 몹들이 녹기 때문에 사냥이 편하다는 점입니다. 단점은 딜이 높지 않으면 챔피언이나 보스 등 단일 몹들 사냥이 조금 어렵다고 하네요. 세 번째로 초보 유저들이 하기에 적합한 빌드인가요? 라고 물어봤는데 답변으로는 초보자 또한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말과 함께 서리강타의 코어 아이템인 초월한 히라의 목걸이가 없어도 일반 히라의 목걸이로 대체해서 일단 시작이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그렇다면 초보자분들에게 추천하는 룬 세팅은 어떤가요? 라고 여쭤봤는데 서리강타의 초반 추천 링크 룬으로는 신속한 공격, 약점 간파, 광역 효과, 광역 집중 피해, 그림자 용사, 마력 폭풍, 후혼, 그리고 물리 피해 전환 정도가 될 것 같고, 신속한 공격과 약점 간파는 스펙이 올라가면서 대체 링크룬으로 굳건한 의지와 대접근으로 교체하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희귀태생인 그림자의 용사, 마력 폭풍, 물리피해 전환룬은 아무래도 구하기가 조금 번거로울 듯 합니다. 다섯 번째로 앞으로도 남은 이번 시즌 동안 서리강타를 계속 하실지 한번 여쭤봤는데요. 현재 또 다른 혼별을 제작 중이고 혼별을 공격용으로 다시 만들고 있고 제작이 완성되고 실제 착용하는 부적 또한 추가로 구해진다면 다른 빌드도 생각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리강타 유저들이나 서리강타를 새롭게 하실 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이 뭔지 여쭤봤는데요. 이 점은 되게 짧게 말씀해 주셨는데 서리강타를 본인이 먼저 시작한 것도 아니고 그전부터 유명한 빌드여서 하늘아리님 또한 참고해서 시작했고 정보 또한 많으니까 일단 시작해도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늘아리님 캐릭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